심리치, 심리요법과 다이어트가 결합을 시켜서 시도하는 움직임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것이 예전에도 있기는 했었어요. 이 전에도 이 마인드 컨트롤에 준하거나 아니면은 기존 심리학의 지식과 관련해서 몇 가지를 응용을 해서 다이어트와 결합하는 사례는 많이 제가 봤는데, 요즘에는 어떤 움직임이 보였냐면 완전 각 잡고 그 심리 상담을 도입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생겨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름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이런, 어, 우리는 심리 저, 상, 전문으로 하는 이런 상담사가 상주하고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아주 홍보를 자기 본, 블로그나 이런 것에서 자랑 아닌 <laughs> 자랑을 막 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막 이렇다 저렇다 하는 내용을 봤는데 보면서 솔직히 조금 답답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 흐름이 어, 심리 문제도 같이 포함을 시켜서 다이어트가 진행되는 쪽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결국 이런 움직임을 봤을 때 이제 몇 년 안에 다이어트를 떠올리게 될 때는요, 반드시 심리적 관점이 이제 필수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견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근간이 결국은 기존에 지금, 어, 이루어지고 있는 상담 심리학의 근간을 하게, 기초하게 될 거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이 삼, 상담 심리학이 지금 많이 응용, 여러 분야에서 응용이 되고 있고 상담소들이 많이 있고 굉장히, 어, 자격증도 쉽게 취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담 심리학 자체가 <clears throat> 문제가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티엠아이라서 좀 길어지고 지루하실 수 있는데 한번 그래도 뭔지를 알아야지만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이제 근래에 진행되고 있는 상담 심리학의 기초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 사-, 심리학자 중에 칼 로저스라는 심리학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인본주의적 그리고 인간중심적 개념에서 심리학을 바라보면서 그런 이론을 정립한 사람인데, 어, 어떤 개념이냐면 인간은 언제나 자유의지를 갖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 늘 변화하는 존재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요. 지금에는 그것이 아주 당연하죠. 인간은 늘 변화하는 존재라는 게 당연하게, 당연시 됐는데 그 이전에는, 어, 프로이트라든지 이런 정신역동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행동주의적, 어, 관점에서 심리학을 봤을 때는 인간은 어느 정도 딱 기초하는 게 있고 거기서 더 이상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관점에서 많이 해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로저스 이후에 이런 많이 상담, 심리에 관련해서 상담하는 내용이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전까지는 뭐 사-, 심리 상담을 한다고 해도 약간 약 처방을 받듯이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으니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세요라고 처방하듯이, 어, 이루어졌다고 하면, 그게 완전 이제 상담사 중심으로 이루어진 상담이라고 하면, 요즘에 들어서는, 음, 내담자 중심이 되는 거죠. 이 사람이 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조건이 갖춰졌을 때 변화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담자의 사례를 더 적극적으로 듣고 그러한 이런 변화의 유-, 여지를 주기 위-, 변화할 수 있는 그런 동기를 주기 위해서 이제 내담자 중심의 상담으로 변화하게 된 게, 어, 이, 이것을 계기로 해서 변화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까지는 마음이론과 약간 동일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게, 결국 내담자 스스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마음이론에서도 사실은 자, 모두가 본인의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고 본인의 기억으로 스스로가 치료를 해나간다라는 생각까지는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취해야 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가 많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상담 심리학에서는 어떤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느냐? 긍정적 존중이란 것과 그리고 조건적 존중이란 것을 바탕으로 진행을 합니다. 긍정적 존중이라는 것은 쉽게 설명해서 무조건적으로 그냥 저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라고, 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 조건적으로 존중을 했을 때는 이 사람이 어떠한 그 부합하는 조건을 위해서 거기에 의존하게 되고, 어, 태도가 달라지게 된다. 하지만 내가 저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존중했을 때는 내담자가 뭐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도 변화하려는 의지를 갖게 되고 뭐 이러한 이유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네 맘도 내 맘이고 내 맘도 네 맘이고 같이 이제 내담자와 상담자가 마음이 동일화가 되어, 되었을 때 이 상담자가 이끄는 방향대로 내담자의 마음이 움직인다라는 개념이고요. 그것이 우리가 지금 흔히 얘기하는 라포 형성입니다. 그래서 항상 공감을 유도하게 되고, 어, 내담자와 대화, 사례를, 어, 예, 이야기를 듣고 경청하고 응원하고 격려하고 지지하는 형태가 현재 상담 심리학의 기본이 되는 이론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제 알아가게 되면서 초반에 이제 내담자가 스스로가 변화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내담자를 변화시키는 것이 참 뭔가, 어, 속된 말로 약간 좀 삑사리가 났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이것 조금 아닌데, 어, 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왜냐면 이렇게 라포 형성을 해서 상담자와 이제 내담자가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것은요, 사실 상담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니에요. 그게 결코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조건 없이 그냥 이 내담자를 이끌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가능한 관계가 어떤 관계냐면요, 결국 이 모성애를 가지고 있는 엄마와 자신의 기준이 없이 양육되어지고 있는 자녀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면 결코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문제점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이 적용이 되는 게 저희 마더테라피이기도 한데, 그래서 마더테라피의 경우는 엄마가 자녀의 심리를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계속, 어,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상담사는 결국은 목적이 어떤 것이든 간에, 내가 뭔가 수익적 가치를 창출하려던 것이든 간에, 아니면은 그냥 내가 이 사람을 돕고 싶어, 아파서 돕고 싶어 하-, 하는 이 사회적 가치를, 어, 실현을 하던 간에 이 상담사의 목적에 의해서 진행되는 게 바로 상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같이 함께 마음을 공유한다 라고 하면은 두 가지, 어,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데, 한 가지는요, 전혀 도움이 안 되거나 그냥 이 사람이 뭔가 변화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거나, 아니면 뭔가 변화를 했다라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그 상담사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근본적인 치료가 일어나지 않은 채로 계속 긍정 기분을 상담사가 주게 되는 것이거든요. 경청과 이런 상담을 통해서 계속, 어, 문제, 근본적인 문제 해결 없이 기분 전환을 계속 시도시키, 유도시키다 보니까 결국 내가 이 상담을 하는 자체에 빠져들게 되는 것이지 이런 심리적인 문제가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소소하게 어떤 조언을 들으면서, 어, 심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가적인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상담 심리는 굉-, 심리학은 굉장히 유용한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상담 자체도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내가 심리 문제 이상으로 뭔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자체적인 습관을 만들어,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 상담과 관련된 심리 전문적인 상담을 다이어트의 나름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것은 사실 이 정도 되는 여파를 끼칠 수 있는 곳이면 이제 너도 나도 따라하기 시작하겠죠. 가뜩이나 이런 아직 이런 뭐랄까 열의를 하지 않으시는 상담소들이 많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에서 상담사 자격증도 막 엄청 쉽게 딸 수 있는 상황에서 내가 상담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너무나 쉽게 다이어트와 이제 연계를 해서 일을 하기 시작하실 거라는 것을 안 봐도 뻔히 짐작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이 정말로 근본적인 상처 치료나 심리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악영향이 될까 봐 너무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 우리가 이제 섭식장애까지 일어나게 되는 심리장애 문제로 넘어갔다고 하면 이거 결코 다이어트 그냥 상담으로는 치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악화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대중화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대중화가 되더라도 뭔가 정확한 원리와 해결을, 음, 해결이 되는 것이 대중화가 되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서두를 조금 이렇게 심각하게 <laughs> 한번 막 심리학까지 검- 거들먹거려 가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많이 걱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정보를 검색하고 흐름을 볼 때마다 아, 이렇게 가서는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알고 계시라고 한번 참고하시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